실버꽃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이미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숫자 관련 핵심 키워드를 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번 반복합니다.
다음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숫자 모음 자꾸 들으면서 외워요. 위험은 식후 3, 4시간 지나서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통증. 대변이 주당 2, 3회 이하이면 변비. 대변이 하루에 2, 3회 이상이면 설사. 칫솔질은 하루에 4번 3분 이상. 식후 30분 이내. 목욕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이내. 운동은 주당 3회 이상, 하루에 30분 이상. 스트레칭은 같은 동작을 5회에서 10회 반복. 스트레칭 자세는 10초에서 15초 유지. 스트레칭은 동작과 동작 사이 5초에서 10초 쉬어. 노인학대 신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 벌금. 산재보험에서 요양으로 휴업하는 기간에는 해고 못해. 산재보험에서 치료 종결 후 30일간 해고 못해. 산재보험에서 급여를 받을 권리는 급여 내용에 따라 3년 또는 5년. 식사할 때 침대는 30도에서 60도 각도로 세워야 식후 30분간 앉아 있어야. 안약은 하부 결막낭 중앙이나 바깥쪽 3분의 1 균형 잡기는 3분 이상 서 있어야. 보행기 손잡이 높이는 둔부 팔꿈치는 30도 구부려야. 지팡이 손잡이 높이는 둔부 팔꿈치는 30도 구부려야. 지팡이 위치는 발 옆으로 15cm, 발 앞으로 15cm. Yeah. 휠체어는 건강한 쪽을 침대에 붙이거나 휠체어는 침대와 30도에서 45도로 붙이거나 휠체어 공기압 손으로 눌렀을 때 0.5cm 들어가는 정도. 이동변기는 건강한 쪽으로 붙이거나 yeah. 이동변기는 건강한 쪽으로 30도에서 45도로 붙이거나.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은 30일 이내에 해야. 직전 등급과 같으면 1등급은 4년, 2등급, 3등급, 4등급은 3년, 5등급은 2년이 유효기간. 직전 등급과 다르면 2년이 유효기간. 베개 너비는 어깨 폭의 20cm에서 30cm 더한 너비. 가슴 압박은 분당 100회 최소 5cm 들어가야. 당뇨 대상자 혈당 올라갈 때 식후 30분에서 1시간 이후에 운동. 당뇨 대상자 식후 혈당 올라갈 때 30분 이상 운동. 정상혈압은 80에서 120, 고혈압은 90 이상 또는 140 이상. 인플루엔자는 매년 접종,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는 10년마다 접종, 폐렴구균 65세 이상에서 1회 접종, 대상포진은 60세 이상에서 1회 접종. 체위 변경은 2시간마다, 체위 변경 의자에서는 1시간마다. 정상 안압은 15에서 20, 욕조에 있는 시간은 5분. 칫솔질 면도 하임리히법에서는 무조건 45도 제세동기 심장 분석은 2분마다. 실내 습도는 40%에서 60%. 목욕 시 실내 온도는 22도에서 26도, 목욕물 온도는 35도. 다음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숫자 모음 자꾸 들으면서 외워요. 위험은 식후 3, 4시간 지나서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통증. 대변이 주당 2, 3회 이하이면 변비, 대변이 하루에 2, 3회 이상이면 설사. 칫솔질은 하루에 4번 3분 이상, 식후 30분 이내, 목욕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이내, 운동은 주당 3회 이상, 하루에 30분 이상. 스트레칭은 같은 동작을 5회에서 10회 반복. 스트레칭 자세는 10초에서 15초 유지. 스트레칭은 동작과 동작 사이 5초에서 10초 쉬어. 노인학대 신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 벌금. 산재보험에서 요양으로 휴업하는 기간에는 해고 못해. 산재보험에서 치료 종결 후 30일간 해고 못해. 산재보험에서 급여를 받을 권리는 급여 내용에 따라 3년 또는 5년. 식사할 때 침대는 30도에서 60도 각도로 세워야, 식후 30분간 앉아 있어야. 안약은 하부 결막낭 중앙이나 바깥쪽.
3분의 1 균형 잡기는 3분 이상 서 있어야. 보행기 손잡이 높이는 둔부, 팔꿈치는 30도 구부려야. 지팡이 손잡이 높이는 둔부, 팔꿈치는 30도 구부려야. 지팡이 위치는 발 옆으로 15cm, 발 앞으로 15cm. Yeah. 휠체어는 건강한 쪽을 침대에 붙이거나 휠체어는 침대와 30도에서 45도로 붙이거나 휠체어 공기압 손으로 눌렀을 때 0.5cm 들어가는 정도. 이동변기는 건강한 쪽으로 붙이거나 yeah. 이동변기는 건강한 쪽으로 30도에서 45도로 붙이거나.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은 30일 이내에 해야. 직전 등급과 같으면 1등급은 4년, 2등급, 3등급, 4등급은 3년, 5등급은 2년이 유효기간. 직전 등급과 다르면 2년이 유효기간. 베개 너비는 어깨 폭의 20cm에서 30cm 더한 너비. 가슴 압박은 분당 100회 최소 5cm 들어가야. 당뇨 대상자 혈당 올라갈 때 식후 30분에서 1시간 이후에 운동. 당뇨 대상자 식후 혈당 올라갈 때 30분 이상 운동. 정상혈압은 80에서 120, 고혈압은 90 이상 또는 140 이상. 인플루엔자는 매년 접종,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는 10년마다 접종, 폐렴구균 65세 이상에서 1회 접종, 대상포진은 60세 이상에서 1회 접종. 체위 변경은 2시간마다, 체위 변경 의자에서는 1시간마다. 정상 안압은 15에서 20, 욕조에 있는 시간은 5분. 칫솔질 면도 하임리히법에서는 무조건 45도 제세동기 심장 분석은 2분마다. 실내 습도는 40%에서 60%. 목욕 시 실내 온도는 22도에서 26도, 목욕물 온도는 35도.